이곳이 일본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아, 고나이드! 고아이됐어요. 야, 고아이데스케도! 초대를 바로 바로 주시네요. 여기 뭐 하는 데입니까? 저보고 갑자기 우주 탐험을 하라고요? 오호, 오, 감성 있어. 좋아. 야, 히히, 이거지. 방금 여기 바다야? 어라? 아니구나. 아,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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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여기가 그녀가 봉인된 곳. 기다려. 어째서, 어째서 나무가 돼버린 거야? 어째서? 돌아와. 널 기다리고 있어. 어라? 내가 네 위에 올라탔어. <laughs>
곰보맵 가자.
곰보맵은 좀 단가가 안 맞습니다. 벚꽃나무 아래에서 풍류를 즐기니 찐따 같은 친구들이 찾아오는구나. 나 이 인생 이토록 가련하고도 아름답구나. 하...
란토게뉴무상 君今夢を見とるんじゃ。
띵디링 띠링 띠링 띠링. 자꾸 나를 어디로 초대하는 거야? 봅시다. 잠시만요. 머리가 머리가 띵해. 여기는 여긴 어디야? 저 성으로 가면 뭔가 알 수 있는 건가? 누구지? 누구시죠? 당신은 어라? 그, 그 제가 부축해 드릴까요? 제가 그 도와드려야 되나? 이건 이거는 그 괜찮으세요? 그 다리가 한쪽이 어, 눈도 어라? 퇴역군인인가? 어, 어, 어 그렇게 그러시는 거예요? 어라? 유희왕? 어라? 가, 갔네? 아, 운전 잘하시는구나. 그 여기는 어디죠 도대체? 죄송해요. 제가 그 진격거를 안 봐가지고 그, 아, 예. 일단 가볼까요 그러면?
아, 그렇게 걸으시는구나. 아, 한 발로. 닭싸움 되게 잘하시겠다. 아, 아 춤도 아 춤도 잘 추시는구나. 와, 되게 허벅지미 되게 좋으시네. 야, 코어 힘이 그냥. 나 일기밖에 안 봤어, 진격거는. 베테는 기어지녀 그츠코스루 다다다다 다다다다 리니디에가 부파 부파 부파파. 이번에야말로 소통을 한번. 어나? 여기가 아닌가?
やる気やね。
Speak Japanese please. はい、わかりました。
え、この人外人っぽ
이 맵을 들어가려면 문제를 맞춰야 합니다. 문제 나갑니다.
ビジョンしたんじゃん。
ドアを叩くする。ドアをノックする。
ああ、だから俺に、ドアをノックする、ドアをノックする、ドアをノックする、ドアをノックする、ドアを
え、メイドになったの？
ノックする。
ノックする。
ノックする。あ、これか。
ノックする正しい。
あー、よしよっしゃー。
ただ、それトップ。
あ、じゃあ、手元にリアルのハードウェアがなくてももしかしてできるというわけではない。
オービーエスの
はい。
이곳이 일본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laughs> 제이엘피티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찐본인들의 맵인가?
はいはいはい、ありますね。
あ、開かないかかな。
요시. 광기.
入り口で問題の答えを教えようとしててさ。
多分一瞬にパンさん
ああ、そっか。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合ってないね。
<laughs> 야, 진짜 일본인들 맵이야. 와, 씨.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laughs> かわいいアバターですね。
どうも。
うんうん。めっちゃかわいい。 <laughs> 야, 근데 다들 여자 아바타를 끼고 있는데 나만 지금 모코를 끼고 있네. 남자 목소리밖에 안 들리는데 다 욕해. 어허! 어허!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그러게 약간 좀 그 드레스 코드 같은 게 있어야 되긴 하는데 나만 조금 너무 튄다 오히려. <laughs> 오히려 여기선 내가 좀 튄다. 어, 아 어떡하냐? 아, 노래 좋다.
韓国人は
<laughs> 아, かわいいだな。
ギターやりますね。
<laughs> ありがとう。ポテチ、これ何の味？
チョコポテチ。
チョ、チョコ味？
チョコ味じゃない。
韓国にはチョコポテチとかいないよ。
じゃがりチョコだよ。ないんだ。
でもチョコポテチで結構美味しいね。나 여기 즐거워. <laughs> 나 여기 즐거워. <laughs> 나 여기 방 재밌어. 어, 일본어 막 느는 것 같아. 사람들도 막 착하고 나랑 대화도 잘해주고. <laughs> 사람들 되게
色だ。色タピオカだ。
사람들 되게 흥이 흥이 넘쳐 되게.
사람들
面白いよね。
사람들 되게 흥이 넘쳐.
いやー、お嬢さん、こんにちは。
裏受けで。
아, 아, 来ないで。 야, 怖い怖い怖い怖い怖い怖い。
お待ちください。ピエロさん、待って。遊ぼう、ピエロさん。
こ怖いですよ。いや、怖いですけど、来ないで。怖い。
遊びましょう。ピエロさん。そこには取れませんよ。
どれが本物、誰が誰が本当。
You are surrounded. You are surrounded. ちなみにクローンできますよ。
あ、これ黒できるんだ。あ、いやいや、いや、気持ち悪いから、いや、気持ち悪いからダメです。
できるよ。ほら。気持ち悪いって言った？
ああ、
気持ち悪いって言った？
いやいやいや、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気持ち悪いって言いま、気持ち悪いって言いましたか？
すいません、いや、すいません、冗談です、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気持ち悪いって言いましたか？
冗談です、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ああ、冗談ですか？冗談ならまあいいでしょう。
무섭다.
僕使って作ってないし。対応してるんだよ。
늘어났어.
すごいでしょ。ひゃくキロバイトだからね、どんなに重くても、経路神岡は確実に表示されるんだよ。どんなに重くても。環境に優しい、とってもグリーンなアバターなんだ。
좋아, 즐길 만큼 즐겼으니까 이제 다른 데로 가봅시다. 아, 재밌었다. 아, 무서웠다. <laughs> 되게 유쾌해 사람들이. <laughs> 아니, 저 사람이 유쾌한 건지 어, 되게 무섭네.